안녕하세요. 요즘 노후 준비라는 말 정말 자주 들리시죠? 한국은 전 세계적으로도 유례없이 빠르게 늙어가고 있어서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 무려 천만 명이 넘을 거라고 해요. 우리 부모님 세대는 물론이고 지금 한창 경제활동을 하는 사십 대, 오십 대 분들도 과연 내 노후는 괜찮을까 하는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요. 오늘은 한국에 은퇴하신 분들과 곧 은퇴를 앞둔 분들이 어떻게 살고 계시는지, 그리고 노후 준비는 얼마나 되어 있는지 솔직한 이야기들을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일. 은퇴 후 한국 어르신들은 어떻게 살고 계실까요? 대부분의 한국 어르신들은 육십 대 초중반의 직장에서 은퇴하시고 나면 이제까지 부었던 연금이나 모아둔 돈 혹은 자녀들의 도움으로 생활을 꾸려가십니다. 하지만 누구에게나 똑같은 은퇴 생활이 펼쳐지는 건 아니랍니다. 경제적 여건, 건강 상태, 주변 환경에 따라 정말 다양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계세요. 돈 문제가 제일 걱정이지요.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건 돈 이야기겠죠? 국민연금 많은 분들이 국민연금을 받고 계시지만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한 달에 평균 오십팔만 원 정도라고 해요. 서울에서 혼자 사시는 분의 최소 생활비가 백이십만 원인 걸 생각하면 이것만으로는 생활이 턱없이 부족하죠. 물론 많이 내신 분들은 백만 원 넘게 받기도 하지만 자영업이나 비정규직으로 일하신 분들은 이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에 그치기도 합니다. 있는 건 집뿐 많은 은퇴자분들이 집 같은 부동산을 노후 자산으로 생각하시는데요. 육십 세 이상 가구의 평균 자산이 사억 원 정도 되지만 이 중 칠십 퍼센트가 부동산이라 현금으로 쓸 수 있는 돈은 많지 않다는 점이 문제예요. 가진 재산이 없는 저소득층 어르신들은 정말 빈곤에 쉽게 노출됩니다. 높은 노인 빈곤율 오이시디 국가들과 비교했을 때 한국의 육십오 세 이상 노인 빈곤율은 무려 사십 퍼센트로 가장 높다고 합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은 경제적인 어려움은 물론이고 외로움까지 더해져 더 힘든 상황에 놓이는 경우가 많아요. 아파도 걱정, 혼자여도 걱정. 건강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한국의 건강보험 제도가 좋긴 하지만 치매, 암, 만성질환 같은 큰 병에 걸리면 의료비 부담이 만만치 않아요. 육십오 세 이상 세 분 중 한 분은 만성질환을 앓고 계시고 간병 비용도 가계에 큰 부담을 줍니다. 몸만 아픈 게 아니라 마음 건강도 중요해요. 외로움과 고독으로 우울증을 겪는 어르신들도 많지만 잘 드러나지 않는 경우가 많아 안타까워요. 예전에는 자녀들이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경우가 많았지만 요즘은 핵가족이 많아지면서 자녀들의 도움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혼자 사는 어르신들이 늘어나면서 사회적 고립감을 느끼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경로당이나 종교 모임, 취미 활동으로 외로움을 이겨내려는 분들도 많지만 도시에서는 이런 기회조차 부족한 경우가 많아요. 많은 어르신들이 생계를 위해 다시 일터로 나오시기도 합니다. 경비원, 청소, 배달 같은 소일거리나 작은 식당, 카페를 운영하시기도 하고요. 육십오 세 이상 세 분 중 한 분은 아직 경제활동을 하고 계시다니 그만큼 노후가 넉넉하지 않다는 뜻이겠죠. 이. 나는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 예비 은퇴자들의 고민. 지금 사십 대, 오십 대인 예비 은퇴자분들은 더 불안한 마음으로 노후를 준비하고 계실 거예요. 경제는 잘 안 풀리고 집값은 비싸고 자녀들 교육비도 엄청나게 들다 보니 노후 준비가 생각만큼 쉽지 않습니다. 연금, 저축, 부동산, 복잡한 경제 준비. 국민연금은 기본, 개인연금은 선택. 직장인들은 국민연금과 퇴직연금에 가입하지만 자영업자분들은 국민연금을 제대로 못 내서 노후가 불안정한 경우가 많아요. 개인연금 가입률도 늘고 있지만 사천오십 대 세 분 중 한 분만 개인연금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점점 줄어드는 저축. 예전보다 저축률이 많이 낮아졌어요. 게다가 부동산 시장도 불안해서 집으로 노후를 준비하려던 계획이 틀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은퇴 후에도 일하고 싶어요. 많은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이 은퇴 후에도 계속 일하고 싶어 하세요. 경제적인 이유도 있지만 사회생활을 계속하고 싶은 마음도 크다고 합니다. 하지만 비정규직으로 일하는 분들도 많고 고용 자체가 불안정해서 안정적인 노후 준비가 어려운 분들도 많아요. 자녀 교육비나 내 집 마련 때문에 노후 저축은 뒷전으로 미뤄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요즘은 은행이나 보험사에서 은퇴 설계 교육을 많이 하고 있지만 아직 많은 분들이 체계적인 계획 없이 노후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삼. 우리가 함께 풀어야 할 숙제들. 한국의 은퇴자들과 예비 은퇴자들이 겪는 어려움은 결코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사회가 함께 풀어야 할 큰 숙제들이죠. 경제적 불평등. 돈 많은 은퇴자는 걱정 없이 살지만 돈 없는 은퇴자는 빈곤의 늪에 빠지는 격차가 너무 커요. 부족한 복지. 정부의 노인 복지 제도가 확대되고 있긴 하지만 아직은 생활비를 감당하기에 턱없이 부족하고 필요한 요양시설도 모자란 편입니다. 외로운 노후 가족의 형태가 변하고 지역 공동체가 약해지면서 어르신들의 외로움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도시의 독거노인들은 우울증과 극단적인 선택의 위험에 더 많이 노출되어 있어요. 육십오 세 이상 자살률이 오이시디 국가 중 일 위라니 정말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고령자 일자리 부족. 나이 들어서도 일하고 싶어도 마땅한 일자리가 없는 것도 큰 문제입니다. 사. 희망을 잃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대안. 물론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활기찬 노후를 준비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일찍부터 계획을 세워 재테크를 하거나 유튜브 크리에이터, 강사처럼 새로운 직업을 찾기도 합니다. 귀농귀촌을 통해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거나 평생 교육원에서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분들도 늘어나고 있어요. 지역 경로당이나 동호회, 종교 활동을 통해 서로 의지하며 활발하게 사회생활을 하시는 어르신들도 많답니다.
케이 피오피 댄스 교실에서 젊은이 못지않은 열정으로 춤을 추는 어르신들을 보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정부도 기초연금을 올리고 어르신 일자리를 늘리고 노인 맞춤형 주택을 제공하는 등 노인 복지를 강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당신의 노후는 안녕하신가요? 한국의 은퇴자들과 예비 은퇴자들은 모두 경제적으로 안정되고 건강하고 사회적으로도 활발하게 활동하며 품위 있는 노후를 꿈꾸고 있습니다. 하지만 높은 빈곤율, 부족한 연금, 그리고 외로움은 여전히 큰 벽입니다. 예비 은퇴자들은 열심히 노후를 준비하고 있지만 자녀 교육비와 주거비라는 현실적인 어려움에 부딪히기도 합니다. 당신의 노후 준비는 잘 되시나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우리 사회 전체가 함께 고민하고 만들어가야 할 숙제입니다. 은퇴자와 예비 은퇴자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행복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 사회의 따뜻한 관심과 노력이 더욱 필요한 때입니다.